안녕하세요. 유라인 다리티비의 윤슬입니다. 자, 오늘은 뭐지? 어쨌든 아, 그 토, 별눈 앤 토순티비를 그려주기를 할 겁니다. 자, 자, 한번 게스트를 불러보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아, 네, 저기요. 저도 지금 끝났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먼저 님 소- 소개 좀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유라, 이분은 누구냐면은 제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유라의 다리티비에서 윤슬님이에요. 자, 윤슬님 말 좀 해주세요.
Hi, 안녕하세요.
네, 지금 말을 아주 잘하시네요.
네. <laughs> 자, 이분도 소개를 해주세요.
아, 내가 말해야 되는 건가?
어, 해야죠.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별눈 앤 토순티비에서 거기에서 별눈이에요, 별눈이.
별눈이. <laughs> 제가 찐팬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감사해요.
네. 자, 어쨌든 오늘은 서로 그려주기를 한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윤슬님 말 들으셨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서로 그리기 좀 해볼게요.
아우, 아주 신박하네요.
응? 어, 화면 조정이 좀.
잠깐. 자, 근데 별눈엔 다리, 아니, 아이고. 응. <laughs> 별눈엔 토순티비 얼공을 했나요?
네, 방금 했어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얼굴은 진행이 되더라고요.
음.
자, 여러분, 그래가지고 얼른 한번 각자 그려볼게요.
어머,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벌써 그렸는데. 근데 어머, 이건
자, 그럼 이거 그리시고 되고요.
잠깐만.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유라앤 다리티비에서 윤슬님 얼굴 보시려면은 거기 들어가가지고 그냥 시청하시면은 네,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자, 유라앤 다리티비님.
네? 왜요?
제가 이거 설명을 안 드렸는데,
네.
저희 애니로, 애니로랑 그 다음에 실제감 좀 늦게 이렇게 하거든요.
네.
일단 첫 번째로는 애니, 애니 캐릭터처럼 그릴 거고, 두 번째로는 실제처럼 그릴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서로 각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좀 애니처럼 그려도 되나요?
아, 네, 애니, 애니, 애니랑 실제처럼 이렇게 두 가지로 그릴 거예요.
<laughs>
일단 먼저 애니처럼 그려볼게요.
저는 애니처럼 엄청 예쁘게 그릴 거예요.
음.
네, 지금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laughs> 어, 어, 잠깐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방금 한 말 좀 취소 좀 하세요. 그게 아닌 것 같으면.
아, 이건 그냥 실제처럼 할게요. <laughs> 안 되겠어요.
어. 자, 일단은 윤슬님이 웨이브를 하셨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웨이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웨이브로 그릴게요. 웨이브.
죄송해요, 별눈님.
왜요?
너무 못생기게 그렸어요.
괜찮아요. 그림 실력이 그렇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뭐야. 아, 이거 어떡해.
죄송한데 윤슬님 미술학원 다니셨는데
끊었어요.
네, 끊었는데 얼마 안 됐지 않나요?
좀 됐어요. 네?
그래요?
좀 됐어요.
그 솜씨가 벌써 사라졌나 보다.
어머. 저기요, 저 지금 강아지도 그린 사람인데요.
강아지를 그리고 있다고요?
아니, 강아지를 그린 사람이에요.
아, 그 포메라이안.
네, 그리고 저 비눗방울도 그렸어요.
네, 그거는 이해하지만 지금 현재.
아니, 그 동그라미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
<laughs> 자, 자, 어찌됐건. 어찌됐건 얼른 그려볼게요.
어떻게.
그래도 애니가 훨씬 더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아니야, 포죠.
여러분, 지금 제가 일단 얼굴 좀 그렸는데 그것만 잠깐 좀 보여줄게요.
애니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렸거든요.
안 보여요?
자, 그 다음 이어서 그릴게요.
안 보여? 치마로 해드릴까요? 아니면 바지로 해드릴까요?
음, 저는 평소에 바지를 더 많이 입기 때문에 바지로 그려주세요.
네, 치마로 해달라고 해도 이미 남자였어요. 아니, 이미 바지였어요. <laughs>
에? 에? 그럴 거면 굳이 왜 물어보신 거예요?
그냥 물어보고 싶어서요.
음?
그냥 안경이 지워버릴까?
어, 맞다. 깜빡하고 안경을 안 그렸네.
난 그냥 안경이 지워버릴래.
응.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 저는 지금 별명이 안경을 쓰는데, 그거, 그거를 벗, 벗고, 그거를 벗은, 그 안경을 벗은 저를 그랬다고 하는 거죠. 그냥 상상,
저 방금 전에 안경 벗었는데요. <laughs> 뻥이에요.
응? 그냥 상상하십시오, 여러분.
네, 뻥이에요.
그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이미 안경 썼어요.
아, 내 몸을 되게 못 그리는데 몸이 또 이상하게 됐어.
근데 있잖아요. 제가 영상을 만나다 찍었잖아요.
네. 네.
그게 조회수가 겁나 폭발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별누님이 지금 너무 인기가 많은 상태일 것 같아요.
죄송한데 저 구독자 아직까지도 네 명이에요.
아이고야.
이상하다, 뭔가 왜 팩트가 된 것 같지?
자, 저는 일단 이제 색칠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요? 저는 색칠 안 할 건데.
<laughs> 나도 그냥 하지 말까?
왜냐면,
<laughs>
왜냐면 지금 색칠할 시간이 없어요.
그런, 그냥 저는 좀 했으니까 저는 그냥 색칠을 할게요.
네, 여러분, 저도 그림을 그렸는데 아주 이상해졌어요.
왜요?
몰라요, 이상해졌어요. 네, 여러분, 저는 일단 전 지금 애니처럼은 그렸고, 이번에는 실제처럼은 그려볼게요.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죄송해요.
왜 그래요?
아, 뭔가 이상해서.
괜찮아요. 저도 못생겼어요.
저도 못생겼어요.
<laughs>
<laughs> 우리 둘 다 못생겼나봐요.
그러게요.
<laughs>
이렇게 쭉. 어, 죄송한데, 여러분, 제가 지금 실제처럼 그린 건데 얼굴이 이따만하게 크게 그려가지고, 어, 윤슬님,
아나나나나나. 네?
죄송한데, 얼굴만 좀 그릴게요.
네.
실제처럼은.
네.
너무 크게 그렸어요, 얼굴을.
제가 커요. <laughs>
어, 눈을 대체 어떻게 그리지?
근데 저는 눈 그리기가 가장 쉬운 것 같은데?
그래요? 전 눈이 제일 어려워요. 자, 일단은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호빵처럼 해줄게요.
네. 저는 흑발이고요. 우리 엄마도 흑발이고 아빠는 뭔가 좀 황토색. <laughs>
어, 여러분.
그건 사실 염색한 거였다.
여러분, 지금, 아, 윤슬님.
네?
제가 윤슬님 얼굴 그렸는데, 원래 윤슬님 얼굴이 진짜 강아지처럼 아주 순하거든요.
네. <laughs>
근데 싸나워졌어요, 얼굴이.
갑자기요? <laughs>
얼굴이 싸나워져 버렸어.
저 얼굴, 저 얼굴 공 같은데? 순한 공미인데?
어, 싸나운 갈색 곰으로 변신됐어요.
저기요.
<laughs>
우리 아빠, 우리 엄마도 애기 곰, 아니, 애기 곰 같지만 커다란 애기 곰이라고 하는데.
아, 죄송해요, 제가.
근데 우리 엄마가 어차피 커다란 애기고.
괜찮아요. 쌍꺼풀 그리면 잘해줄 수 있어요.
네?
네, 쌍꺼풀 그런데요. 네, 여러분 제가 미리 말해둘게요.
더 싸나워졌어요.
쌍꺼풀 그렸는데도 호전은 없습니다.
<laughs> 이 사람이? <laughs>
<laughs>
이 종이가, 이 종이가.
어, 여러분 죄송해요. 저, 저, 일단은 이렇게 그런데, 원래 되게 순하게 그려야 되는데, 얼굴이 뭔가 좀 위로, 이 눈이 위로 올라가면서 뭔가 좀 싸나워졌어요.
아이, 왜? <laughs>
아니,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잘 그린 것 같은데 너무 싸나워졌어.
괜찮아요. 저는 원래 그림을 싸납게 그려요. 넋이 나갔죠, 아주 그냥.
어, 왜 자꾸 눈이 쭉 위로 올라가지? 이렇게, 원래 딱 이렇게, 좀 이렇게 가운데였거든요. 근데 좀 이렇게 올라.
저기요, 전 그냥 이렇게 쭉 일자인데요.
아니, 저는 지금 엄청 위로 쭉 올라왔어요, 위로, 어, 눈이.
일자잖아. 나 카메라로 세겨봤어.
<laughs>
일자야.
어쩔 수 없습니다.
뭐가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이번에 쌍꺼풀이 너무 위로 가버렸잖아. 쌍꺼풀이 눈썹 밑으로 가버렸어.
언니, 배꼽티 해줄까?
응?
<laughs> 뻥이야.
어, 일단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진짜 눈이 너무.
언니, 근데 내가 언, 내가 별눈이한테 언니라고 했어.
응, 괜찮아. 나이 차이로는 내가 더, 내가 더 많으니까.
응. 전 아홉 살이고 이분은 몇 살이신가요?
네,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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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태님 그건 말해주지 마, 말해주지 말아주세요.
<laughs> 자,
제가, 제가 삼 학년일 수도, 사 학년일 수도, 오 학년일 수도 모르잖아요.
자, 좀 나이가 많아요, 이분. <laughs>
네, 여러분, 그래도 저는 중학교까지는 아니고, 일단은 이제 막 고학년 되는 시기입니다.
초등학생. 근데 저는 곧 삼 학년이 돼가요.
왜요?
네, 그래서 학교에서 너무 삼 학년만 간조해가지고 학교에서 맨날 자요.
죄송한데 제가 삼 학년 검, 경험이 있거든요.
네.
수학이 아주 어려워집니다.
어떡해요? 저 수학 제일 싫어하고 어려운데. <laughs>
음, 분수도 나오고, 소수도 나오고, 이래요, 그래요, 그래요.
와우. 그게 뭐야? 그게 뭐예요? 먹는 거예요?
네, 어, 어, 먹는 거는 아니고요. 어려운 거예요.
아, 먹고, 아, 먹을 거면 좋은데.
쪼개야 돼요. 분수는 막 쪼개야 되고, 소수도 분수랑 비슷하게 뭐냐, 딱 쪼개야 돼요.
저는 알, 가장 저는 알고 어려운 게 곱셈인데.
그 다음에 나누쌤도 나옵니다.
아, 저는 그림을 일단 잘 그렸고요.
네.
자, 그런 다음에 뭐예요? <laughs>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그럼 저는 좀 잘게요.
잠깐만.
<laughs>
네, 여러분, 저도 지금 다 그렸거든요. 저 지금. 아, 맞다, 안경, 안경. 맞다, 안경.
유라가 지금은 너무, 유라가 일어났다.
네. 나 여러분 지금 겁나 싸게 그려줬어요.
유라가 일어나서 백만 져주는 중.
여러분, 그러면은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 둘이 보톡으로 좀 갈아타고 다시 말해줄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키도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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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슬님, 그러면은 제가 보톡으로 다시 걸겠습니다. 받아주세요.
냉! 자, 제가 근데 말 안 한 게 있는데 나중에 여기서 노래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노래하는 거 찍을게요. 어, <laughs> 놀래라. 언니, 나 놀랐어. <laughs>
자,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보톡이 됐잖아요. 보톡이. 그러면은 페이스톡으로 전환해줄게요. 이렇게 페이스톡으로 전환해줄게요. 페이스톡으로. 자, 근데 각자 그린 그림을 그려준다. 자, 참고로 여러분, 저는 일단 이렇게 그렸어요. 먼저 보여줄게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그렸고. 자, 이제 윤슬님께 보여줘, 보여줄게요.
그 언니, 어, 아니, 아니야.
네?
아, 아니, 아니야.
자, 여러분, 그러면은, 자, 자, 윤슬님 먼저 보여주세요.
저요?
윤슬님 먼저. 네.
죄송해요. <laughs>
자, 그럼 실제로 그린 건 없나요? 실제처럼 그린 거?
없어요. <laughs> 꽉 찼어요.
아, 저는 두 가지로 그렸고요. 저는, 저는 두 가지로 그렸어요.
어, 어떡해요?
자, 신청자들, 자, 신청자님들은 다 잘 보셨죠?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일단 애니처럼은 이렇게 그렸고요.
우와.
그 다음에 실제처럼은 이렇게 그렸어요.
저기요.
네?
저기요.
너무 아주 써나오셨죠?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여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요?
이거 뭐예요?
그게 뭔데요?
이거요.
그리, 이 그림이요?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위에 인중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인증?
아, 아, 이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실수예요.
어떻게 무시하죠?
자, 그리고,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자, 보여주세요.
자, 어쨌든 자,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엔딩 인사 한번 해주시죠.
제가 그냥 저부터 말하겠습니다. 어, 제가 시청자 이름은 아직 잘, 시청자님 이름을 정하지는 못했지만, 자, 별눈난 토이스티비에서 별눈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이고요, 저는. 자, 그 다음 유라의 다리치 윤슬님 말해주세요.
자, 안녕히 계세요, 독자님들.